배우 한혜진이 남편 기성용, FC 서울과 다정한 순간을 기록했다. 한혜진은 22일 인스타그램에 연극 바닷마을 다이어리 마지막 공연 사진과 영상을 올리면서 기성용과 함께 찍은 사진도 공개했다. 사진 속 한혜진은 기성용을 가리켰고 기성용은 하트 포즈를 취했다. 또 기성용은 한혜진에게 고생 많았어, 수고했어 한배우라는 문구를 적은 꽃다발을 선물하며 다정다감한 매력을 보여줬다. 이에 한혜진은 5번 본 남편과 그의 꽃다발, 연습 경기하고 힘들었을 텐데 얼굴 바싹 말라서 또 보러 왔네. 앞열에서 보니까 제일 재미있었다고 못 말린다라며 커튼콜 눈물 펑펑 소중한 내 동생들 무사히 마칠 수 있어서 그저 감사, 공연에 와주신 모든 지인분 팬분 관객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려요. 소중한 발걸음 잊지 않을게요 라고 적었다. 한편 한혜진과 기성용은 지난 2013년에 결혼해 딸을 한 명 두고 있다.